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장현 팀장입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이 녀석 소개 영상이에요. 바로 기아의 올뉴프라이드 일 점 육 가솔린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기본적으로 소형차기 때문에 크기 자체가 그렇게 크거나 부담 가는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등록되어서 주행거리가 사만 킬로미터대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조금 짧은 편이에요. 그게 메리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교환이나 판금도 없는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로 운행됐던 차량이고 성능검사 올A 나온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소형차는 아, 옵션이 너무 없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차량은 편의 옵션도 꽤 많이 갖추고 있는 그런 녀석이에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부담 없는 가격과 부담 없는 크기로 어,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올뉴프라이드 제가 화면 바꿔서 한번 차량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네, 살펴보는 차량 올뉴프라이드 차량이고요. 전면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단 부위 범퍼 긁히거나 이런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 전혀 없고, 전면에 그릴이나 헤드램프 쪽에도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위쪽으로 본네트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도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위 전혀 없습니다. 올뉴프라이드 운전석 쪽으로 측면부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색깔 안 맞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전륜 휠 타이어 컨디션 보겠습니다. 휠은 지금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휠이 예쁜 휠이 들어가고, 스크래치는 미세한 스크래치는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지금 보시면은 미러 쪽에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위 없고, 아래쪽으로 지금 도어 쪽 라인 쭉 보고 있는데 이 부분에도 문콕이나 이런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후면부 휠 타이어 컨디션 보겠습니다. 휠에는 자세히 보시면 미세한 스크래치는 살짝 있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주행거리가 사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을 하실 수도 있어요. 교환 주기가 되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전륜 후륜 둘 다 타이어는 굉장히 넉넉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 모습 역시 하단 부위 범퍼부터 트렁크, 리어 램프 쪽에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위 없고, 위쪽으로 유리나 루프 쪽에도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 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지금 휠 타이어 보겠습니다. 휠에는 미세한 스크래치는 살짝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에는 이렇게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미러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지금 보시면은 휠 타이어 컨디션 다시 한번 보고 있습니다. 휠은 전반적으로 네 짝 다 스크래치가 미세하게 조금 있기는 한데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닙니다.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어서 실내 촬영할게요. 네, 먼저 트렁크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트렁크 공간 쭉 살펴보시고, 그리고 트렁크 내장재 쪽 보시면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네, 이 열부터 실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지금 보시면 찢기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시트 컨디션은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등받이 쪽도 스크래치 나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 전반적인 내장재 컨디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쪽 보시고, 그리고 전동 미러 들어가 있고 오토 윈도우 적용되어 있습니다. 버튼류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도어 트림 쪽 필름 이상 있는 부분 없어요. 일 열 전반적으로 모습 보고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운전석 가장 많이 앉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도 찢기거나 한 부분 없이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액티브 에코, 밝기 조정하는 버튼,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핸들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양호하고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주행거리는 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주변에 유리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블랙박스 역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센터 fascia 보시면 버튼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기어봉 쪽도 굉장히 손 많이 닿는 부분인데 기어봉 쪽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양쪽에 이렇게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시트 컨디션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조수석 도어 트림, 그리고 전반적으로 실내 모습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필러 쪽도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선바이저는 비닐도 뜯지 않은 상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뒤에 보이는 이 녀석 올뉴프라이드 가솔린 일 점 육 프레스티지 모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어, 편의 옵션들이 그래도 상당 지금 갖추고 있어요. 고객님께서 뭐 불편하거나 너무 옵션이 없어서 아, 이 차량 아, 너무 옵션 없다 생각하시지 않을 정도로 옵션 그래도 두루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의 성능검사 올A, 그리고 실내 컨디션 보셨다시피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차량입니다. 다만 중고차다 보니까 아쉬운 점은 있어요. 휠에 스크래치가 미세하게 있는 점이랑, 그리고 조수석 쪽에, 조수석 뒤엔다 쪽에 스크래치 살짝 있는 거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하지만 또 장점도 있겠죠. 차량 전반적으로 깔끔한 편이고 타이어가 네 짝 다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차량 판매한 금액 자체가 육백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부담 없는 가격으로 차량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뉴프라이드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자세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